아, 눈 더럽게 크네. 이 눈썹도 있어? 와, 이 존나 불편하네. 아니, 눈썹도 있어. 머리카락도 있네. 낚시를 가도 씨부레 바람이 불질 않나, 비가 오질 않나. 어서오세요, 이님들. 누님들이 더 많겠구나. 예. 오늘 뭐 하냐고요? 눈 왔어요, 씨부레. 그래서 오늘 저기 할 게 없었는데 잘 됐네. 그럼 눈으로 조각상 만들어 볼까요? 그 올라프 같은 거? 눈으로 아트하는 사람들 많잖아요. 올라프 막 씨부레 말도 안 되는 조각상. 러시아에서도 이렇게는 안 입겠다. 추위를 안 타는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. 사람이 어떻게 추위를 안 탑니까? 절대 추워서 옷을 입고 온 게 아니에요. 절대. 눈이 와서 그냥 한번 입어주는 거지. 겁나 많이 왔어. 어디다가 만들까요? 눈을 준비해 왔습니다. 올라프고 뭐 어떻게 생겼습니까?
올라프 코는 언니가 해줄게. 이쁜 당근으로 오똑하게 코가 포인트예요. 기읍 기읍. 작약님 피신 합시다. 코피 날라.
낚시를 가도 씨부레 바람이 불질 않나, 비가 오질 않나. 이 정도면 씨부가 거의 재난이다. 어서 내리고.
몸은 뭉쳐서 조각 하듯이 파냅시다.
그렇게 하면 너무 힘들어요.
바가지에다 맞다가 쏙 빼면 안 되나요?
아, 그런 방법이, 아이고. 근데 그렇게 하면은 너무 빨리 끝나요. 또 다른 걸 해야 되잖아. 원래 쉬운 것도 어렵게, 어려운 것도 어렵게. 밑에가 크고 위에는 작고 대가리는 이상하네. 아, 이 새끼 대가리가 제일 힘드네. 아, 무슨 대가리가 타원형이에요.
존나 불편하게 이빨까지 했네. 아, 이빨 만들게요, 이빨. 확인 좀 하고. 아, 눈이 몇 개였더라, 얘. 아, 눈 더럽게 크네. 이게 눈썹도 있어? 와, 이 존나 불편하네. <laughs> 머리카락도 있네. 엄마! 아, 얘는 왜 코를 당근으로 해가지고 사람 불편하게. 고추로 하면 안 됩니까? 아, 씨발에 당근을 다 채 썰어놨어, 엄마가. 아, 당근 없어, 없어. 당근 없어요. 그냥 이걸로 해요.
당근으로 제발.
당근 사러 나갔다 와야 돼요. 당근 사러 나갔다 와야 된다고요. 당근 꼭 진심 당근으로 해야 됩니까?
나갑시다요. 예쁜 코로 골라줘.
제가 당근 마켓을 좋아하는 건 많은데 당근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.
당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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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근.
무슨 일이고? 당근, 당근.
아니, 뭔 일이요, 뭔 일이요?
당근 살라고. 얇은데 좀 긴 거 없나?
얇은데 좀 긴 거는 없고요.
네.
이거, 예. 요거?
그래, 그걸로 줘.
예, 요거 하나?
하나. 계산이요.
예.
당근. 나무 하나가 없네. 요거 하나는, 아, 하나는 어디서 구해야 되지? 제가 정리해드릴게요. <gasps> 워메! 아야! 나 없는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, 너? 워메, 씨발, 얼굴이 반쪽이 돼버렸네. 내 얼굴이 반쪽이 돼버렸네. 아야, 불편하면 말을 하지. 아, 힘들게 해놨더만 얼굴이 반쪽이 돼버렸네.
목에 나무를 끼워서 박어 나서야지.
아야, 불편하면 말을 하지. 아, 진짜. 워메, 함몰 돼버렸구만. 와!
원매 또 당근 어디 가버렸어. 원매.
이제 저기에 볏짚 모자 씌우면 허수아비 된당. 헤헤. 편집자님 저기에 볏짚 모자 씌워주세요. 아잉 슬래시.